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dokkan battle 1판 폭렬격전 1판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이 502 지금 공짜 캐릭터지 않습니까? 지금 진행 중인 스토리 이벤트에서 얻을 수가 있고 극한의 Z 각성까지 왔습니다. 시켜줬어요. 그리고 무지개까지 만들어줬거든요. 능력치 보시면 괜찮죠? 어택 13,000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공짜 캐릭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센데, 공짜 캐릭터이기 때문에 역시 이 능력치 상승치가 3,000 정도밖에 안 되는 잠재 능력 해방이 말이죠. 그런 상태가 되겠는데 좋습니다. 공짜 캐릭터 극장판 히어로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에 공방체가 77% up, 또는 민첩 속성 기력 플러스 2 공방체가 30% up이기 때문에 역시나 뭐 공짜 캐릭터 다운 능력치긴 한데, 그래도 극장판 히어로 카테고리는 뭐 77%나 올려주니까 요즘엔 진짜 맨날 말씀드린 대로 70% 리더는 저리 가라 하는 시대가 와버린 것 같습니다. 한 턴 동안 어택이 대폭 상승하고 적에게 초대 데미지를 가한다 라는 필살기로 바뀌었고요. 패시브가 자신의 공방 77% up, 아무 조건 없이 올라가고, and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적이 있으면 자신의 기력 플러스 4에 추가로 디펜스가 50% up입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상대편에 극장판 보스가 있으면 더 좋아진다는 얘기가 되겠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한 명 더 있습니다. 이 베지터 역시 공짜 캐릭터. 이거는 dokkan각성이 먼저 왔었죠. 아까 본 50은 이번에 dokkan각성이 왔고, 이 베지터는 스토리 이벤트가 등장하자마자 dokkan각성이 됐습니다. 아까 그 50 같은 경우는 스토리 이벤트, 똑같은 스토리 이벤트이긴 합니다만은 스토리가 추가가 되면서 dokkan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베지터 역시 공짜 캐릭터입니다. 역시 무지개고, 극장판 히어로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에 공방체가 77% up, 똑같은 것 같네요. 또는 기술 속성의 기력 플러스 2에 공방체가 30% up이거든요. 아까 극장판 히어로 맞았나? 50도? 똑같죠? 맞네요. 다만 이제 패시브랑 필살기가 다릅니다. 극한의 제타가 돼 있어요. 한 턴 동안 디펜스가 대폭 상승하고 적에게 초투 데미지를 가한다. 이 친구는 디펜스가 대폭 상승하는 베지터가 되겠고, 자신의 공방 77% up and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적이 있을 때 자신의 기력 플러스 4 추가로 공격력 50% up입니다. 역시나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적이 있으면은 꽤 세지는 이 베지터. 그리고 아까 50이었는데 둘 다 보신 대로 그 신의 경지 덱에 들어갑니다. 극장판 히어로 신의 경지 순수 사이어인에 들어가고, 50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극장판 히어로 신의 경지 순수 사이어인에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신의 경지에 한번 두 명을 넣어서 이런 덱을 꾸려봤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리더는 50, 그 무의식국이고요. 오지터, 새로 나온 민첩 오지터 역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신의 경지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걸 넣어서 그 다음에 오랜만에 또 서포터의 서쪽계왕신 가차산입니다. 가차산. 신의 경지 카테고리 우리 편 전원 공방 40% up, 회심의 발동 확률 7% up이기 때문에 넣어봤고요. 이것도 신캐입니다. 갓 50이죠. 빨간 머리인데 기술입니다. 그래서 필봉도 있고, 뭐 구슬도 뭐 바꾸고, 구슬 무지개 구슬로 바꾸고 획득하면 공격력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저기 있을 때 받는 데미지 77% 경감이라는 게 마지막에 적혀있거든요. 마지막에 좋습니다. 이 친구 역시 신의 경지 극장판 히어로 순사용 덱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덱을 꾸려서 민첩 메탈쿠라 있지 않습니까? 아직 글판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조만간 뭐 글판 나오겠죠. 지금 사실 1판 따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에. 그래서 뭐 지금 뭐 아직 뭐 변신 강화 덱 리더인 마인부라든지 아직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 메탈쿠라도 조만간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주 최강 흉악 1조 카테고리 리더죠. 170% 올려주는 공방체 굉장히 센 친구인데 저 메탈쿠라 민첩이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공짜 캐릭터 2명, 50과 베지터, 갓 50과 블루 베지터, 블루 50 공짜 캐릭터 2명, 그리고 가차산인 마지막에 보신 기술, 이 빨간머리 이 친구까지 능력치가 최대한 발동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배치를 이대로 갈까요? 이렇게 갈까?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일단 공짜 캐릭터 먼저 내볼까요? 오지터는 오늘 뒤로 내고요. <laughs> 뒤로 놔두고. 자, 공짜 캐릭터입니다만은 지금 11만 7천까지 올라가 있는 공짜 50이고 디펜스도 7만 4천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에 메탈쿠라는 제가 알기로 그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게 맞는데 이 친구는 <laughs> 첫 번째 스테이지 나온 친구는 맞나 모르겠네. 지금 공격력 올라가는 형태를 보니까 극장판 보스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상대편이. 가자. 100만. 공짜 캐릭터입니다. 망토 같은 거 입고 있다가 벗는 502가 나오고 단단하고요. 이 친구는 가차산입니다. 데미지 경감시켜주기 때문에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만나면 마지막 스테이지가 기대가 되고요. 야, 속성 유리하고 90만 회심도 없고 필봉까지. 그 다음 오지터. 신의 경지 덱도 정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그 서쪽 계왕신 서포터 붙으면은 공방 40% up이기 때문에 또 오지터가 어마무시해지지 않을까 싶고, 서쪽 계왕신 같은 경우는 dokkan 각성이 아직 안 왔거든요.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자, 이번 배치가 신기하게 됐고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메탈쿠라도 극장판 보스에 포함이 돼 있죠? 하기는 메탈쿠라 자체가 극장판 애들이기 때문에 아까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도 극장판 보스에 포함되는 게 맞는 걸로 보입니다. 이 친구도 그렇고요. 지능 메탈쿠라 일러인데, 오, 회피. 메탈쿠라 자체가 극장판이기 때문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요.
좋습니다. 친구 무의식 경우는 우화가 뚫린 거 데려왔고, 제 거는 자사 우화 뚫려 있습니다. 이 친구도 100만이 나오네. 속성이 불리했기 때문에 얼마 안 나왔고요, 공격력은. 그 다음에 서쪽 개왕신과 또 갓 블루 50이 나올 테니까 블루 50 갓도 나왔고요. 자, 봅시다. 공격력이 더 뻥튀기가 돼 있겠죠, 그 앞에? 야, 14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가짜산 갓 빨간머리는 13만까지 올라가 있고, 매번 말씀드리는 게 이 친구가 약간 안타까운 게 기력 플러스가 없거든요. 다만 역시나 아직 dokkan 각성이 안 왔기 때문에 언젠가 오게 된다면 기력 플러스 뭐뭐뭐까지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해보자. 자, 이번에도 502가 가고요. 그 다음에 빨간머리도 가고요. 서쪽 개왕신도 필살기 한번 날려볼까요? 가자. 공짜 캐릭터 단단합니다. 132만. 야, 서쪽 개왕신 있고 없고 꽤 크네요. 그러니까 저게 만약에 다음에 이제 오지터랑 만나면 개대박이 된다는 것인데, 자, 가자. 몰려옵니다, 애들. 메타쿠라 군단. 이건 그 다음 LR 일러였나요? 아, 이렇게 나온 거야. LR 일러도 있고, 4명도 있고요. 그 메타쿠라. 자, 이거는 이렇게 가볼까요? 그리고 민첩을 먼저 공격하고, 오지터는 빨간색 공격하고, 갓, 가시래. 뭡니까? 무의식은 기술 공격해주고 딱이네요. 단단합니다. 공짜 캐릭터 맞나 싶을 정도로 이거 베지터. 극한의 제트각성 시켜준다고 제니가 모자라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역시나 그 극한의 제트 battle 돌면서 사탕 동상을 좀 획득해서 팔면서 겨우겨우 시켜줬는데, 자, 이제 다다음 턴에 오지터와 서쪽 개왕신이 만날 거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역시 오지터 뭐 단단하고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너무 세니까. 뭐 재밌는 거는 공짜 캐릭터들 극한 제트 각성되면서 정말 좋아졌다라는 거. 그 다음에 뭡니까? 그 가짜산이긴 합니다만은 기술 빨간머리 50에 데미지 경감시키는 것도 극자파 보스 카테고리가 있을 경우 말이죠. 좋은 것 같고요. 자, 이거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놔두면은 데미지 경감을 하면서 엄청나게 데미지를 안 받을 것입니다. 가보자. 자, 이 50 같은 경우는 뭐였죠? 디펜스가 또 올라가니까 지금 많이 올라가 있죠? 12만 공격에 12만 공격에 디펜스 7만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친구는 가짜 사인데 디펜스 5만밖에 없거든요. 물론 이 친구는 데미지 경감하니까 약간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이 공짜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능력치가 이 정도로 돼 있다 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개인적으로. 가자.
단단하죠? 회복했고. 갑니다. 기본 잠재인데 이 정도기 때문에 또 앞으로 가차 하다 보면 이 친구는 그 축제, dokkan 축제 한정 캐릭터가 아니거든요? 나와주길 바라겠습니다. 좀 있으면 또 4주년이 다가오는 글판이죠? 아, 글판이래. 1판, 죄송합니다. 1판. 1판 같은 경우는 1월 말 4주년. 글판 같은 경우는 7월 중순이었나요? 초였나요? 그때쯤이 4주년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오, 영공까지. 역시나 무지개. 단단하고요. 자, 이제 다음 턴에 오지터와 서쪽 개항신이 같이 나올 텐데 정말 어마무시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력. 방어력도 그렇지만. 오, 변신까지 하네요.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야, 정말 간지. 자, 나왔습니다 여러분. 원래 오늘의 주인공 엄밀히 말하면 이 베지터라고도 할 수 있는데 공동 주인공 이번 턴만큼은 이 오지터와 서쪽 개항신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오지터 공격시켜 주고요. 17만까지 올라가 있는 공격력인데 베지터도 17만이에요 지금. 공짜 캐릭터거든요. 역시나 이 친구는 추가로 공격력 50% 올라가지 않습니까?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저기 있을 때 기력 플러스 4 플러스 추가로 공격력 50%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 발동이 돼 있는 상태에다가 서쪽 개항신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 회심 발동하는 거 보고요. 오지터, 블루 오지터, 베지터까지 필살기 날려주고요. 또 잠시 오지터와 서쪽의 양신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치를. 오, 회피, 고확률 회피 떴고요. 야, 기본 잠재인데 이 정도기 때문에 제가 친구 목록에 한 명 무지개 블루 오지터가 있거든요. 그걸 빌려서 써봤고 영상까지 올렸었는데 좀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반드시 회심 발동입니다 지금은. 야, <laughs> 영공 필살기. 이렇게 돼서 또 오늘의 공동 주인공인 베지터 기술 블루 베지터의 공격은 못 보겠네요. 아직 다음 턴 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가 있어요. 가자. 자, 코어가 나왔고요, 드디어. 자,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서쪽 개가시 입고 꽤 크네요. 공격력 차이가 나쁘지 않고요. 자, 이대로 가보자. 이것도 앞에 공격 어마무시한데 저 숫자가 많은데 빈도수가 다 데미지 커트합니다. 77%. 가자. 자, 이 친구가 데미지 77% 하는 갓 빨간머리 오공 기술 가차살입니다. 안 아프고요. 필살기 한번 날아가서 좋았을 텐데 그러면 데미지 커트 되는 게 확연히 보였을 텐데 메타쿠라가 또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필살기를 안 날려주고 필본까지 돼버렸고 이제는 110만.
몇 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이 친구 공짜 캐릭터입니다. 블루 50. 물론 이름이 다른 블루 50이랑 같아서 사실 가짜산의 블루 50 좋은 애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 애들이랑 같이 못 쓴다는 게 좀 아쉬울 따름이에요. 베지터도 그렇고요, 물론. 그리고 방금 빨간머리 갓 기술, 이 친구도 이름이 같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못 쓰는데 그래도 또 골라 쓰는 재미가 있지 않나 싶고요. 자, 이 베지터는 말씀드린 대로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12만까지 올라가 있고, 자, 아까 필살기 못 날렸는데 이번에 날려보고요. 자, 오지터도 하면은 21만까지 올라가고, 오지터랑 붙여놓으면은 더 올라가는군요. 좋습니다. 전투민족 사이어인 신전사, 여러분 코멘트 있었죠? 한국말로 신전사 가미센시 10% 올라가고 등등등 하면서 공격력 올라가는 거 보셨고요. 링크 배치도 나쁘지 않고, 역시나 신의 경지 덱도 다른 그 덱들과 마찬가지로 그 기력 수급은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스필사기 날리기에. 자, 방금 130만 뜬 거 보셨고요. 오케이, 회복하는 거 좋아. 오히려 좋아. 단단하고요. 여기서 또 오지터 100% 회신 발동. 진짜 완전 사기캐. 브로리도 좋게 나왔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지터도 좋은 것 같은데. 이야, 좋습니다. 오케이, 고확률로 회피. <laughs> 좋아요. 공격도 안 맞고 회심은 반드시 발동하고, 뭐 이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자, 지금 무의식극 50 거의 뭐 조연으로 밀려났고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자, 다음 턴에도 회복합니까? 여기서? 회복한다고 나와있네 앞에. 한번 회복할 테고, 필살기 한번 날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술 갓 50한테 필살기 날리고 얼마나 데미지 커트가 되는지 보고 싶은데 날려주면 좋겠고 이번에. 자, 또 서쪽 개화시 나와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하죠. 어택 20만까지 올라가 있는 우리 블루 50 디펜스 8만입니다. 공짜 캐릭터예요. 몇 번 말씀드리지만 어마무시하죠? 필살기 한번 날려줘. 필살기 한번 날려줘. 안 날리네요. 회복했고. 자, 아직 두 번 공격이, 이거 공격한 다음에 적군의 공격이 두 번 있는데 필살기 날려주면 좋겠는데. 아, 필봉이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이 갓 50의 필봉이었구나. 필살기가. 자꾸 까먹네요. 필살기를 전혀 못 쓰고 있는 또 우리 메탈쿠라인데 그만큼 또 기술 갓 50이 유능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메탈쿠라 초격전을 고른 이유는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극자판 보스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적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짜 캐릭터 2명, 오늘의 주인공이죠. 엄밀히 말하면 극한의 제트각성 되어 있는 그 2명의 패시브가 풀로 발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짜 사는 게 합니다만은 아까 데미지 커트하는 기술 이 50, 갓 50 빨간머리 역시 극자판 보스가 있으면은 상대편에 말이죠. 데미지 경감도 하고요. 해서 일부러 이 메타쿠라 초격전 돌아봤는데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글판이 나올 겁니다. 막 나오면 1판 따라 그대로 따라간다면 이런 초격전이 되는 거.
이런 형식의 초격전이다라는 것도 보여드린 또 영상이 아니었나 싶고요. 자, 이 두 명 공짜 캐릭터입니다. 만드세요. 꼭 만드셔야 됩니다. 너무 좋아요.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역시 말씀드린 대로 이름이 좀 같은 애들이랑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 아쉬울 따름인데 공짜 캐릭터 맞나 싶을 정도로 멋있고 세고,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번에 극장판에 나오는 친구들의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두 명은, 이 친구도 그렇고 공짜 캐릭터 아닙니다만 그래서 좋지 않나 싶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순수사냥이 되게 넣어도 꽤 재밌을 것 같은 이 두 명이고, 그 다음에 극장판 히어로에도 들어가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니뭐니 해도 공짜 캐릭터가 이렇게 세지면 당연히 기쁩니다. 극한 제타각성 돼 있어요, 둘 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뽑기 하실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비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